A는 30년 가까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해마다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가량 손해를 봤다. A가 산 주식은 대부분 한때 주목을 끈 유명한 주식이었다. 2차전지로 유명했던 주식, 바이오로 유명했던 주식 등이다. 그리고 이 주식들을 산 시점이 전부 최고가 꼭지 부근이었다. 이때쯤에는 주식 관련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 종목을 추천하면서 앞으로 더 오를 거라고 전망한다. 주식 전문가들도 다 긍정적으로 본다. 투자 분야는 누구나 다 좋다고 하면 끝물이다. A는 공대 교수였다. 공학적 확실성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주식 투자를 했다. 주가 그래프가 누가 봐도 확실히 상승세일 때 관심을 가졌고 많은 사람이 그 주식으로 큰 수익을 봤을 때 매수했다. 30년 가까이 그런 식으로 투자하다 보니 30년 동안 계속 잃기만 한 것이다. A의 손실 원인을 알았지만 어떻게 하면 A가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물음에는 답하기 어렵다. 확실한 걸 추구하는 성향이 불확실성을 감수하는 쪽으로 바뀌어야 한다. 투자 수익은 불확실성을 감수한 데 대한 보상이다.